저길 들어가서 시간의 방, 드래곤볼 시간의 방, 드래곤볼 시간의 방으로 들어가서 한번 상품 등록 미치게 한번 해봅시다. 자, 바로 가는 거고, 어, 지금 컴퓨터 세팅했고, 여기는 원래 저희 SHCO 입주자분들이 사용하는 공간인데 아직 그 자리가 비어 있어.
아, 네. 음.
어, 그래서 여기서 오늘 그냥 달려봅시다.
아, 제가 첫 그걸 썼네요.
사용이지. 음, 지금 켰어 컴퓨터? 그러면 이제 형이 구매대행 내가 중국을 좀 반자동으로 올려보라 했잖아.
음.
거기서 형이 좀 궁금하거나 막히는 부분을 말해주면 좋을 것 같아.
이제 소싱. 타오바오에서는 얘네는 한국어나 영어를 하는 게 아니잖아.
그치, 그치.
상품명에. 그래서 그럼 중국어로 변환을 해야 되는데 한국어, 중국어.
어,
그래서 내가 예를 들어서 두유 제조기면 두유 제조기를 쳤을 때 나오는 그 중국어를 검색을 해도 이상하게 나오거나 전혀 다른 품목이 나오거나 아니면 제대로 검색을 했어도 상세 페이지에 중국어가 너무 빼곡하게 가득한 게 많아서 만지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엄두가 좀 안 나네?
어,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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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아, 어, 아, 어,
정도로 과다한. 근데 모든 품목들이 다 그런 거야. 그 두유 제조기의 경우엔
아, 어. 사실 그 중국어를 신경을 쓰면 안 되지. 그냥 올리는 게 맞지.
썸네일만 신경 써야 한다.
어, 썸네일만 깔끔하게 한번 보여줘 봐봐.
여전히 해외 어 여기서 두유 제조기를 쳤다고 쳐.
어, 어,
그러면은 당연히 쇼핑을 가서 여기를 갔지.
어, 어, 해외 직구 탭을 갔어.
그러면은 어, 잘 팔리는 것들이 있잖아.
있지.
자, 그럼 얘를 들어봤을 때 이들은 참 상세 페이지마저도 이런 말들 다 붙여놓고 어떤 레시피 와 한국어 다 돼 있고 근데 이제 나는 봤을 때 와 찜하기가 이렇게 많은 게 몇 개가 안 돼.
어. 아, 어, 그치.
정말 최상위 몇 개만 있는데 그들은 그렇게 하는데 나는 그렇게 하지 않았을 때 이게 그럼 판매가 안 될 것만 같아서
어, 어. 아, 어, 어, 어. 그럼 저 사람보다 우리가 싸게 팔 수는 있었어?
뭐 백 원이고 이백 원이고 싸게 올리려면 할 수는 있었겠지.
아.
아, 그게 중요하구나.
아니, 소비자가 봤을 때도 소비자가 이제 더 이상 멍청하지 않으니까 똑같은 제품인 거는 알고 사지 않을까?
음. 아, 상세 페이지에 상관없이 어차피 아, 이 품목을 봤는데 이거 똑같은 거네 했는데 얘가 근데 백 원 더 싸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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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라면은 당연히 이걸 구매할 거기 때문에 내가 상세 페이지에 공을 들일 필요가 없었다라는 거네.
어, 어, 그치. 저 판매자가 저렇게 번역을 다 하면 정말 구매 전환이 좋겠지.
음,
저렇게 해서 이제 광고 태우고 하면 먼저 잘 팔릴 거야.
음, 음. 아까 그거를.
근데 내가 저 사람보다 싸게 팔 수 있다 라고 하면 난 가격을 저 사람보다 싸게 들어가고, 우리는 번역하지 말고 상단에다가 포스트로 적어버려.
음,
타자로. 그냥 이거에 대한 우리가 부가 설명만 이 위에다가 글로 그냥 우리는 아예 메모장처럼 적어주는 거야.
음. 아,
그냥 여기다가.
음, 음, 음.
번역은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
음, 음.
그러니까 아, 이런 느낌으로 그냥 해버리는 거지.
그냥 글로 이런 글을.
어. 그리고 뭐 우리도 뭐 되짚고 준다.
음,
음.
음.
해버리는 거지.
이거, 이거 이 사람은 완전 지금 전문적으로 번역을 쫙 다 하잖아.
음.
나는 이렇게 상담만 해줘 버려. 일 점 육 리터 뭐 두유 제조기.
첫 상단 첫 페이지, 그러니까 상세 페이지의 첫 화면만 이런 게 해주는 해준다 이거지.
어, 어. 어, 그냥 딱 봤을 때 이질감이 안 들게.
어.
어, 한국어 나오네.
음,
처음에 살짝 딱 신뢰를 좀 주고.
음,
어, 그러면 사람들이 봤을 때 뭐 다른 거랑 가격 비교하다가도 아, 똑같은 건데, 어, 여기가 더 저렴하네 하고 우리한테 넘어올 수가 있겠지.
음,
음.
음,
근데 사실 이거는 일단 이 사람이 너무나 완벽히 내가 봤을 때 해놨고 리뷰도 많이 지금 진짜인지 뭐 작업을 해놓은 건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좀 경쟁력으로는 조, 좋아 보이진 않아.
음, 어, 음.
근데 이게
아, 이 내가 이런 품목을 다루는 게 경쟁 이 사람을 이길 수 없다.
아, 경쟁력이 낮게 하겠지. 이 사람이 지금 너무 잘해놨으니까.
어, 어,
근데 만약에 이게 우리가 정말 뭐 한 내가 봤을 때 한 뭐 삼만 팔천 원에 팔 수 있다 라고 하면 경쟁력이 당연히 있겠지.
음. 어, 근데 아까 너가 하는 말을 들었을 때 내가 딱, 아, 그래서 그런가 보다 하고 스쳐 지나갔던 거는 이런 사람들은 광고를 태우겠네.
응. 광고 태우지. 노력이 아까워서라도 광고 태우지.
아, 우리는 광고를 안 할 거잖아.
어, 난 광고 안 해.
아,
음, 저거는 광고 태우려고 작정하고 한 스타일.
음,
여러분, 저는 광고비가 영 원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면 돼. 그래서 너무 신경 쓰지 마.
음,
음. 그럼 중국 내가 이제 올려오라고 했는데 뭐뭐 올렸었어? 그거는 왜 안 올렸어? 알씨카? 이런 거.
까먹었어.
어. 알씨카랑 일단 우리 배터리군을 올려야 돼.
어,
배터리군. 그리고 드론이 유명하잖아.
음.
올려야 되고.
아, 이게 참 근데 말해도 안 하게 됐던 이유가 나도 알리에서 알씨카 드론 이런 걸 많이 소싱을 했었는데 더 이상 안 팔리는구나라는.
어. 어. 근데 알리에서 형이 대량 프로그램으로 했었잖아. 근데 상품명 안 바꾸고 그냥 알리익스프레스 상품명 그대로 올라간 거잖아.
음.
그 상품명이 진짜 중요해.
아,
그 새로 나올 대량 프로그램도 알리에서 대량으로 올릴 건데 알리 대량 등록하기 전에 상품명을 싹 바꿀 수가 있어.
음. 새로운 프로그램은
어, 어. 그래서 대량이지만 반자동스럽게 쓸 수가, 어떻게 보면 반자동이 섞인 대량인 거지.
음, 음,
어, 그래서 경쟁력이 있는 거지. 대량 프로그램을 올리면 누구나 다 올리는 알씨카 이름 똑같이 다 올라갈 거고, 사실 마켓 로직상 하나도 일치하지 않는 상품명이겠지.
음,
마켓의 에스이오, 그러니까 마켓 최적화 작업을 해주는 게 사실 상품명이 제일 중요한데, 마켓에서 하지 말라는 상품명의 규율을 다 어겨버리고 올려버리잖아, 대량 프로그램은.
그렇지. 그렇지.
그것만 우리가 잘 지켜줘도 팔린다니까.
음,
그러니까 알리 때문에 끝난 게 아니라 사실 대량 프로그램이 마켓 로직에 안 먹히는 게 더 크지. 음, 그래서 형이 알리익스프레스 대량으로 했던 데이터 값을 사실 그대로 해서 상품명만 잘 뽑아도 매출이 다시 잘 나지.
음, 그대로 가져가면,
자, 여러분, 온라인은요, 상품이 똑같아도 상품명이 다르면 다른 상품이에요.
음,
어떻게 검색하느냐에 따라서 똑같은 상품이어도 누구한테는 보이고 어떤 소비자에게는 안 보이는 거기 때문에 작명을 진짜 잘해야 됩니다.
어, 그래서 알리에서 팔았던 거를 마켓 에스이오에 맞춰서 우리가 반자동으로 다시 올리면 매출이 날 수밖에 없어. 대한민국 똑같아. 일 년 사 계절의 그 수요가 그렇게 변하지 않아. 뭐 유행성, 시즌성 상품이 뭐 있긴 하겠지만.
음.
어, 그래서 알리 거도 무조건 해야 되고.
아, 앞으로도 알리는 계속 무조건 해야 된다.
음, 알리는 계속 해야 돼.
그러면은 사실 내 입장에서는 이게 더 편한 게 뭐냐면은 굳이 타오에서 왜 소싱을 해라는 생각이 왜 드냐면
아, 근데 그 경쟁력은 있지. 아니, 근데 형이 방금 말한 가구, 이런 비싼 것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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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구나 뭐 자전거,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알리랑 타오바오랑 객단가 차이가 너무 커. 알리에서 뭐 삼십만 원이면 타오에서 십오만 원이고 뭐 이런 수준으로 가버리니까 그런 거는 알리에서 우리가 뭐 소싱하면 안 되지.
아, 아, 그러니까 나는 항상 알리에서 약간 삼만 원 이하의 제품만 했다 보니까 지금 그 생각을 또 못한 거네.
그리고 사실 타오바오 가구라고 해도 형이 너무 고가 가구만 본 것 같아. 뭔가 의자 같은 카페 의자 이런 거 저렴한 것도 많지.
음,
근데 우리나라보다 한 막 세네 배 비싸게 파는 업체도 많으니까 그런 카페 의자 이쁜 거 같은 것들도 한번 잘 해보면 좋지.
음,
그러니까 만약에 형이 소싱해서 팔고 싶은 걸 찾았다.
음.
어, 그래서 여기서 뭔가 뭘 더 하고 싶은 거야?
잘 팔리는 품목에 내가 이제 썸네일을 찍어가지고 얘 거까지 들어왔는데 그럼 얘가 가지고 있는 품목들을 내가 쫙 보고 싶어.
어, 어.
알리에서는 그냥 이렇게 하면 됐었어.
그 사람 뭘로 들어가지지?
근데 안 그러더라고.
아니야, 뭘로 들어가셨잖아. 지금 딱 들어가졌네.
그러면은 여기서 어, 뭐를 눌러야 이제 따다다다다다닥으로 볼 수 있어.
지금 구매대행 사 년 차지만 이 중국어가 능숙하지가 않기 때문에 그냥 눌려봐야 됩니다. 따라라 나오네요. 다 나오네요.
그리고 그럼 얘네를 그러니까 방금 이제 우리가 일일이 눌러봐야 한다고 했잖아.
네. 네.
이런 거 뭐 쓰는 거 뭐 제일 편한 게 뭐야? 쓰긴 쓸 거 아니야. 번역 같은 걸.
그럼 그 우측 마우스에서 번역하는 거지 뭐. 어, 어, 어.
이걸로 한다고?
그래서 아무튼 가구 하는 거는 내가 진짜 좀 추천해. 강력 추천.
음,
이제 중국에서 우리 가구를 좀 수집을 했고 형이 한번 편집을 해보자.
음, 음.
음, 편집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줘 봐봐.
자, 한, 어, 한 개 몰아서 지금 여섯 개를 땄어.
음, 음, 타오바오 제품을 그대로 가져옵니다, 여러분.
클립드. 딱 내가 배운 대로 해볼게.
음,
네이버 키보드에서 나는 소파를 칠 거야.
좋아요.
그러면은 이런 것 중에서 어, 사무실 소파.
음, 음,
근데 또 소파라는 말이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으니까 수입 가구.
어허.
소파라는 단어가 안 들리 안 들어가는 걸 하나 쓰고 싶은데.
근데 중복 단어 한 두 번까지는 괜찮아.
아, 그래.
음, 수업 좋아.
가죽 소파. 음, 사무실 소파, 수입 가구 가죽 소파. 저장 하고 요렇게 하고 음, 요렇게 아, 오십 바이트 복사하고
저 French Crimson 검색어가 있나?
그냥 얘 얘한테 써 있었는데 그냥 이쁜 단어인 것 같아서.
아, 저 네이버 키워드 한번 검색해봐야지 그래도. 저 네이버 키워드 위에.
응.
어, 그거 눌러서 거기다 검색.
어.
어, 없네.
아, 그러니까 이게 이게 원래 여기에서 그냥 있는 상품명인데 내가 괜찮아서 쓴다 이딴 거 없고 이걸로 사람들이 검색을 하느냐만.
당연하지.
아, 왜냐면 나는 이거를 이미 땄잖아.
아니, 그래도 단어는 다 의미 있는 단어들로 넣어야지.
아,
이거지? 뭐 크림 색상 뭐 이런 느낌으로 뭐, 어, 그런 것 같아.
음,
음.
음,
그래서 어, 뭐 내가 봤을 때 어, 이거 뭐, 뭐 일 인용 소파로 같은 키워드도 아까 괜찮지 않았어?
음,
일 인용 소파 쳐봐봐. 띄어쓰기 하면 안 돼.
어,
이런 것도 괜찮지. 오천 명 검색하네. 일 인용 소파.
음, 쇼파 좋다.
그리고 어, 어, 그렇지.
아, 근데 만 오천이다.
그래서 다르게 검색하면 또 다른 연관 단어들이 나오지.
아, 한, 딱 한 번 검색해서 거기서 세 개만 딱 딸 생각을 했지, 추가로 뭐를 더 검색해서 이 생각을 아예 안 해봤어.
어, 음, 음, 키워드도 있잖아.
음,
여기 키워드. 뭐 일 인용 소파 검색해볼래? 띄어쓰기 하지 말고. 어. 그러면 여기 막 천, 천에서 오천 이런 거 있잖아.
음, 음, 음,
이런 걸로 하면 딱 괜찮은 좀 이 검색량 단어들을 쫙 뽑아줘.
음,
어, 일 인용 소파 한글로 치는 사람도 있네.
그러네.
그럼 이천육백이십 명. 이 사람들한테 우리가 또 노출시킬 수 있는 거고.
어.
이런 식으로 키워드를 좀 뽑아가는 거야.
이거는, 이거는 바로 딱 하려면은 여기 체크하면 되는 거야?
아, 어, 어디 있냐.
어,
자, 뭐 예를 들어서 이거 다 치면 여기 담겨.
음, 음, 아,
그래서 이렇게 저장을 할 수가 있어. 저장을 누르면.
어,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태그 저장하면 나중에 그 상품명 지을 때 태그 불러오기 위해서 그냥 바로 다 불러올 수 있는. 근데 난 잘 안 써.
음,
보통 여기까지는 잘 안 보지.
어, 음,
한 오천에서 만까지만 딱 해서 여기서 뽑는 것도, 그래서 메모장에 뽑아놓고 나는 좀 복사해가지고 좀 쓰는 편이야.
음,
자, 마켓이 진짜 제일 싫어하는 게 이런 거야. 상품명 지을 때 일 인용 소파라고 해놓고 일 인용 소파 띄어쓰기 이 인용 소파 이런 거.
음, 음,
일 인용이라는 거야, 이 인용이라는 거야. 이 판매자 지금 뭐 그냥 너무 고객한테 혼란을 준다 라고 파악이 되면 마켓이 노출을 안 시켜줘.
음, 음,
그래서 타깃층이 명확해야 돼. 음, 음, 이해가지?
음, 음,
뭐 왼손잡이 뭐 젓가락 뭐 이랬다가 갑자기 띄어쓰고 오른손잡이 이러면 이제 큰일 나는 거야.
음, 음,
갤럭시 핸드폰 케이스, 아이폰 이렇게 해버리면 큰일 나. 어, 그래서 그게 진짜 조심해야 돼.
음,
상품명 지을 때.
오케이.
음.
우리 아까랑 동일하니까 이렇게 가고, 맞지?
음.
그리고 또, 자, 이제 조금 신경 써야 되겠지? 얘보다 작으니까 요렇게 이만 원 깎았어.
무게 보자. 아, 일 인용이니까 아, 사만 원.
응. 어, 아까 팔만 오천 원으로 돼 있었는데 육만 오천 원.
일 점 삼십 퍼센트에 사만 원.
어.
어,
그런 식으로 막 겐도 때리면 안 되나?
아니 괜찮아. 내가 봤을 때 손해보진 않는데 나라면 더 올릴 것 같아.
괜찮나? 그래?
그냥 똑같은 데서 소싱하는 거니까 그냥 유지할 것 같은 것 같으면?
어, 가구는 생각보다 많이 올려도 돼.
어, 너가 그건 얘기했던 거는 기억이 나.
어,
너무 가격이 천차만별이라서.
어, 부르는 게 값이야. 원가를 알 수 없는 게 가구야.
음.
아, 이게 이렇게 진짜 일 대일로 봐주니까 내가 진짜 개쩌는 고수구나라고 <laughs> 느껴.
어. 아, 그러니까 내가 지금 말하는 것들이 되게 딱, 아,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나를
커트가 딱딱 보일 거 아니야, 너는.
<laughs> 어, 아, 내가 진짜 달인이구나 이런 생각이 체감하게 된다.
음, 음.
자, 구매 대행을 하고 지금 잠깐, 지금 몇 시죠?
지금 현재 시간은
네.
열한 시 십팔 분.
열한 시 십팔 분인데, 어, 지금 대충 이제 중국 구매 대행 복습하고 이제 슬 마무리하고 약간 이렇게 세참하고 이제 네, 미국 구매 대행으로 넘어갑시다.
<laughs> 자, 좋습니다.
네, 가봅시다.
허리 아파요.
네, 가봅시다.